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롬입니다. 자, 오늘은 르노 그랑 콜레오스, 어, 부산 모빌리티쇼에서 르노에서 가장 기대하고 있는 오로라원 차량에 공개가 되었죠. 이름은 그랑 콜레오스라고 합니다. 기존 큐엠파이브와 큐엠식스의 수출명이 되는데 정식 명칭이 되었습니다. 아, 전장은 사천칠백팔십으로 산타페 소렌토보다는 살짝 적은 크기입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르노 코리아에서 판매한 차량 중에 최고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실내도 어마어마합니다. 이번에 더블유 이백십사 E 클래스에서 조수석에 스크린을 넣으면서 슈퍼 클린이라고 했는데 조수석에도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 옵션으로 사용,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낮은 등급인 테크노에서도 선택하기 해줘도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내비게이션도 순정 티맷을 지원하는 점 아주 편합니다. 엑스엠쓰리 타면서 가장 좋았던 중 하나가 바로 티맷이 순정 내비게이션인 것이 아, 저는 제일 좋았는데, 아, 이번에 이것도, 어, 티맷이, 아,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지리 자동차에서 볼보에서 사용하는 씨엠의 플랫폼으로 만들어졌으며 한국 사람들이 최근 가장 선호하는 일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가격이 판매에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될 듯한데요. 차량 자체의 상품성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첨단 주행보조, 안전 옵션도 충분하게 들어갔고 기본 모델임에도 around view도 기본입니다. 한 단계인 아이코닉으로 오면 동성성 디스플레이도 기본이며 추가 안전 옵션과 함께 이중접합 차음 유리도 적용됩니다. 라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는 것도 인상적이고요. 아이코닉이 일반적으로 구매하는 것이 거의 풀옵션이라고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최상위 등급으로 에스프리 알핀이 있습니다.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엠더블유를 통해서도 한 번은 보았을 알핀입니다. 에프원 등의 모터스포츠에 참여하는 알핀에서 영감을 받은 트림이라고 합니다. 가격도 나왔죠. 아, 정말, 어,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면 선택하진 않을 텐데 또 일 년 번호 붙은 한정 판매면 모르기는 하겠습니다. 자, 저는 산타페를 좀 좋아하지만요. 이 급의 절대강은 산타페죠. 그러나 소렌토인데, 근데 저는 요즘, 어, 요 콜레오스에 더 관심이 가기 시작합니다. 하이브리드끼리 가격 비교를 하는 것이 맞겠지만 동일한 가격이라면 역시 정비가 편하고 정, 장가족 현대기아를 선택한 분들이 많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지만 그랑 콜레오스의 가격이, 아, 어, 좀 잘 나왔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차는 한번 직접 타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가격이 비싸다, 아, 가격이면 이 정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 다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이제 사전 계약은 다 이제 끝나고 본계약을 맺고 있는데, 자, 이제 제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에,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 싶어서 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소렌토, 어, 그것보다는 좀 작고요. 어, 그랑콜레오스가 직접 이제 시승을 어, 이제 앞으로 좀 해볼 것 같은데, 많은 기자들이 어, 시승을 하고 난 뒤에 후기 또 글들이 많이 올 걸로 예상됩니다. 어, 저도 조만간에 또 시승을 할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시승을 하게 된다면 제가 아주 분석을 잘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